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다세대 주택입니다. 위치는 2호선과 7호선이 지나가는 건대입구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 2018년 10월 준공 예정으로 7층 건물 내 6층, 방 2개, 거실, 주방, 욕실, 베란다로 구성됐습니다. 매매 금액은 3억 5,300만 원, 전세 시 보증금 3억 2,300만 원, 이를 활용했을 때 실제 투자 금액 3천만 원 전망되고요. 월세 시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120만 원, 대출 예상 금액 2억 1천만 원 활용한다면 실제 투자 금액 1억 1,300만 원 전망되는 곳입니다. 한강변을 끼고 있으면서도 저평가된 곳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사도 좋은 곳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권 어떤 곳이죠?
네, 이 부동산 투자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근데 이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어떤 이익적인 부분을 바라보고 투자를 하시는데 가장 첫 번째로 꼽아야 할 게 뭐냐면 공실의 위험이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실의 위험이 없으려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직주 근접이 가능해야 되고, 그리고 매머드급 개발 호재가 산재해 있으면서 직장인 수요가 그만큼 많아야 되고, 거기에 학군 수요까지 뒷받침이 되면서 교통까지 좋은 지역, 이런 지역들을 선정을 해서 투자를 하면 100% 안전한 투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면서 상식적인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면밀하게 검토를 좀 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건대 입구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건대 입구역은 이 강남 지역을 지나가는 지하철 노선 2, 7, 9호선 중에 두 개의 지하철이 환승하는 그러한 역이죠. 그래서 강남 그 진출입이 굉장히 용이하고 그리고 직주 근접이 가능하기 때문에 강남 지역의 높은 주거 비용의 저항감으로 인해서 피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강을 건너서 준 강남이라고 볼 수 있는 이 광진구 자양동 쪽으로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특징은 뭐냐면 건물이 완공되기 전에 전세나 월세가 맞춰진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만큼 공실의 위험이 없습니다. 2년 후에 투자를 하고 2년 후에 공실이 생겨버리게 되면 이 부분을 대출로 인해서 전세입자한테 돈을 돌려주거나 아니면 본인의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돌려주거나 이런 방법으로 해서 리스크를 안고 있는 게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공실의 위험이 없으면은 다른 분들을 바로 임차인으로 선정을 해서 그 돈을 가지고 그 전세 잔금으로 충당을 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쪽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세 투자, 전세 투자 많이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 공실의 위험이 없으면서 차기, 대기 수요들이 많은 지역을 섭렵을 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 지역 건대 입구역에서 바로 6분이면 도착, 5분에서 6분이면 도착이 가능하면서 세종대, 한양대, 건국대 6만 1,000명의 대학생 수요를 품고 있으면서 젊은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상권이라고 볼 수 있는 건대입구역 상권이 근거리에 있으면서 롯데백화점과 스타시티몰의 이마트까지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최고의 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뚝섬 한강 유원지까지, 그다음에 성수, 서울숲까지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녹지 공간까지 풍부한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직주 근접, 개발 호재, 교통 등등 따지려면 너무 번거롭잖아요. 이성우 대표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럼 대표님, 호재도 좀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네, 바로 근거리에 있는 호재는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입니다. 재촉을 해서 빨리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죠. 근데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는 아무래도 국가 공공기관에서 가지고 있는 땅들이기 때문에 일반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땅들보다도 사업 속도가 매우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른데 바로 근거리에 있으면서 업무지구와 그다음에 구청 청사가 또 들어오면서 어떤 문화센터 내지는 업무지구 형식으로 또 이쪽이 또 탈바꿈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인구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 중에 직장인 인구들이 많이 늘어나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충분히 가지고 있으면서 바로 강 건너에 2호선을 이용하시면 삼성역이 6정거장이기 때문에 이 삼성역 가면 국제교류 복합지구의 출퇴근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6정거장이면 도착이 가능한 건대 입구역이기 때문에 삼성동의 수많은 직장인들이 낮은 주거 비용으로 인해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개발 호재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또 영동대로 지하사업이나 국제교류 복합지구 완성이 되게 되면 이쪽 지역, 바로 강 건너의 이 자양동 자체는 재건축이 지금 1구역, 12구역, 7구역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노른산이 지금 1구역이고 그리고 상업지역이 12구역입니다. 그래서 이쪽 재건축이 완료가 되면 이쪽의 생활환경은 더욱더 좋아지는 지역으로 바꿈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공실 염려 덜려면 인기가 많아야죠. 이 수많은 주택 중에서 옥석 가리기를 통해 가지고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곳인가요?
네, 로얄층입니다. 7층 중에 6층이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서울시의 건물도 보게 되면 이 주차장 시설이 거의 60 내지 70%, 많아봐야 70%입니다. 하지만 이 건물은 138평 대지에 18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주차가 100%가 넘습니다. 가용부지까지 하게 되면 1.1대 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도 향후에 매도를 할 시기에 환금성이 매우 좋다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지역도 좋고 개발 호재도 품고 있고 거기에 건물 상태도 양호하면서 환금성이 우수한 주차장 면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삼면이 도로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 주차를 해도 바로바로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러한 곳이다라는 게 건물 특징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풀옵션 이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주차장 시설이 요즘 보기 드물게 잘 갖춰져 있다라는 게 큰 특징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가격은요?
네, 가격이 지금 실평수가 16.3평입니다. 대부분 투룸하면 12평, 11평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이 지역은 자양초, 자양중, 자양고가 또 인근 거리에 있고 학생들을 또 키우는 학부모들이 많기 때문에 평수가 좀 넓어야 됩니다. 투룸이다 하더라도. 그래서 16.3평 넓은 면적이면서 이 분양평수로 따지면 24평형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지금 3억 5,300만 원인데 이것을 나누게 되면 평당 2,100만 원 낮게 책정이 돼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액면가에 나와 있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평수가 중요하다는 부분을 강조를 해드리고요. 보증금이 약 3억 2,300만 원이기 때문에 실제 투자 금액은 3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월세 투자 시에는 보증금 3천에 월 120만 원인데 대출을 고려하시고 실투자금 1억 1,300만 원이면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광진구 자양동 다녀왔고요. 마지막 물건까지 빼놓지 말고.